어! 출발부터 넘어질 뻔했어.
원망할 테다. 저주할 테다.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왜 너희만 그토록 밝은 빛을?
아, 뭐야. 아, 시끄러워.
진우야, 신우야, 피곤해. 아, 잠 좀 자자.
어, 속이 더는 못 마시겠... 어? 다, 다들 일어나. 눈 좀 떠봐.
어, 제이 씨? 이세야. 유리랑 미스틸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왜 다들... 여긴 또 어디고요? 신강고? 응? 우리 학교야. 어젯밤 꿈에서도 나왔는데?
뭐? 유리 너도?
나도야. 참고로 저렇게 생긴 차원종들도 나왔어.
아파. 눈부셔. 나눠줘. 우리에게도 나눠줘.
아무래도 같은 꿈들을 꾸는 것 같군. 자세한 건 깨고 나서 봐야겠지만.
그럼 깨러 가보자고요. 어제처럼 차원종들 사냥하면서요.
싸우는 일을 진정 주의.
아, 집중! 또 달려! 자자자자자! 좌우 깜빡이! 이기자! 고! 운전 거치네!
하! 다들 정지! 저기 좀 봐. 흐릿하지만 뭔가가 보여. 투명하지만 사람 같은 게.
어, 유령? 귀신인 거예요? 어, 그런 거 완전 싫은데.
다들 긴장해. 점점 늘어나고 있어. 거기다 저 둘, 저 앞에 보이는 얼굴들은
나는 쓸모없어. 아무 도움도 안 돼.
살 거야. 죽지 않을 거야.
정미야, 석봉아!
뭐, 뭐야? 너희가 왜 여기 있어?
미안해. 이런 친구라서 미안해. 뭐 하나 장점도 없고 항상 방해만 되고.
더는 빼앗아 가지 마. 이번만큼은 반드시 내 힘으로. 무슨 소리야? 둘 다 왜 그러는데?
틀렸어. 우리 말이 안 들리나 봐.
어, 아, 잠깐만요. 저길 봐요. 차원종이 석봉이 형과 정미 누나 뒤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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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었어. 형과 누나를 집어삼켰어요.
석봉이와 정미만이 아니야. 주위에 다른 사람들도 먹히고 있어.
이 자식들, 당장 내놓지 못해!
어딜 가! 우리 친구들을 돌려줘!
얘들아, 쫓아가자. 절대 놓쳐선 안 돼.
다 이 기회 안 놓쳐! 이기자! 꼭! 야! 핫! 비스핀! 최고 속력으로! 뛰어들기! 비스핀! 하! 자성 변경! 못 벗어나가! 이제 멈출 수 없어!
싸움이 우리를 성장시킬 거야.
야! 비스핀! 비스핀! 안 놓쳐! 다다다다다!
잡았다, 요놈!
아, 토해냈어요. 차원종이 석봉이 형과 정미 누나를. 정미야, 석봉아, 다들 괜찮아?
사, 사라졌어. 마치 안개처럼.
석봉이랑 정미만이 아니야. 구해낸 다른 사람들도 전부 사라졌어.
역시 유령이었던 걸까요? 아님 영혼?
글쎄, 어느 쪽이든 무사하길 비는 수밖에. 어쨌든 이걸로 된 건가? 못 구한 사람들은 없는 거고?
허무해. 난 대체 뭘 위해서...
노력하면 될 줄 알았어. 힘들어도 버티기만 하면 언젠가는 나아질 거라고. 그런데 우습기도 하지. 다 착각이었던 거야. 처음부터 행복한 미래 따위 없었어. 나는 우리 가족을, 아이들을 지킬 수 없었던 거야. 어, 엄마.
뭐? 저분이 엄마라고?
야, 확실해? 정말 너희 엄마 맞으셔?
맞아. 하지만 왜 엄마까지 이곳에?
일단 구하고 봐요, 누나. 저대로는 저분도 차원종들에게.
웬 화살이? 거기 누구냐?
차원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다른 사람들처럼 투명하지도 않고.
저 활에 실린 위상력, 같은 클로저라 생각하고 싶지만 같은 편은 아닌가 보네. 다들 교전 준비해!
뛰어들게!
싸움이 우릴 다 튀겨라!
다 깜짝이야!
발에 불나게 달려!
으아! 화살이 비처럼 쏟아져요!
끝도 없이 쏘잖아. 위상력으로 만든 화살인가?
성가시군. 접근을 해야 뭐라도 해볼 텐데.
얘들아, 엄마가, 우리 엄마가!
사라지셨어. 다른 사람들처럼. 그리고 화살의 비도 멈췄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는군. 우리 말고 남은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건가?
그럴지도요. 다들 꿈에서 깨어난 거라면 좋겠는데.
뭐, 잠시 후면 확인할 수 있겠지. 우리도 슬슬 사라져가고 있으니까.
얼굴을 보니 이제 좀 안심이 되네.
화살. 맞아. 늑대개 팀 애들도 그랬어. 괴물들을 따라가니 마지막에 궁수를 쓰는 여자가 나왔다고.
우리 팀도 마찬가지였어. 혹시 시궁쥐 팀도 그 여자를 만났나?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활을 쓰는 위상 능력자. 틀림없어요.
유정 씨, 왜 그래? 갑자기 표정이 심각해져서.
아, 아, 아니요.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잠깐 뭐 좀 생각하느라. 그보다 각 팀에서 아직 연락들 안 왔어요? 슬슬 조사가 끝났을 것 같은데. 아, 마침 지령실로 통신이 들어왔네요. 발신인은 늑대개 팀의 바이올렛 대원이군요. 바이올렛 대원님, 여기는 지휘통제실.
임시지부장님, 당장 경계경보를 발령해주세요. 차원종입니다. 꿈에서 본 차원종들이 홍대에 나타났어요.
뭐, 뭐라고요? 하지만 그 부근은 위상력 억제기들이 울리지 않고 있는데?
사실이야. 지금 천리안으로 확인했어. 홍대에서 검은 괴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늦기 전에 빨리 시민들을 대피시켜야 해.
그럴 수가. 알겠어요. 이민나 요원, 차원문 경계경보 발령하세요.
네, 네!
어서 오렴. 브리핑을 해줄게.
홍대 반경 오 킬로미터 부근에 경보 발령했어요. 특경대에도 지원 요청 넣었고요. 메인 스크린으로 홍대 거리에 카메라 연결할게요.
아! 괴물! 도, 도망쳐! 도망쳐! 밀지 마! 넘어지! 아! 저리 비켜! 막지 말고 비키라고!
마, 맙소사! 완전 아수라장이에요!
번화가니까요. 그래도 평일에 저 인파라니.
자, 꺼져라 차원종!
여기까지다. 이 이상은 못 지나간다.
그나마 다행이야. 늑대개 팀이 막아주고 있어.
홍대로 조사를 나갔기에 망정이지 하마터면.
하지만 별로 여유로운 상황은 아닙니다. 늑대개 팀만으론 언제까지 버틸지 모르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다른 팀들도 홍대로 호출했어요. 제이 씨와 베로니카 요원님, 진아 요원님도 신속히 홍대로 출발해주세요. 제발 다들 늦지 않기를. 난 너희를 믿고 있어.
믿어봐. 난 실전에 강하니까.
숨이 턱까지 차. 강남에서 홍대까지 아, 달려오기엔 너무 멀어요. 아.
어쩔 수 없어. 차를 타는 것보단 빠르니까.
그래도 너무 늦었어. 아, 경보가 울리고 아, 벌써 시간이...
아니, 딱 맞췄어.
아, 제이 씨! 와 계셨군요.
다들 오느라 수고 많았어. 일단 숨부터 돌리도록 해. 나뿐만 아니라 베로니카와 진아 누나도 와 있어. 이미 다른 팀들을 도우러 갔지. 무엇보다 늑대개 팀이 아주 잘해줬어. 덕분에 시민들의 피해도 미비할 정도야.
역시 나타! 늑대개 팀이라니까!
믿고 있었다고, 사부.
좋아. 우리도 질 수 없지. 늦은 만큼 빠르게 소탕하자.
네, 누나. 전력으로 사냥하겠어요.
추한 내 실력을 살아있는 쪽은 나.
남자구나. 발에 불나게 달려! 또 달려! 이기자. 꼭! 아? 좌우 깜빡이!
힘들어.
최고 속력으로!
너무 괴로워. 망해버려. 이런 세상 따위 전부 다.
저 녀석들 정말 꿈에서 나온 녀석들이잖아.
가자. 이곳을 떠난 어딘가로 데려다 줄게. 우리랑 같이.
아! 오지 마! 죽기 싫어!
사, 살려줘. 누구라도 좋으니 제발!
두려워하지 마. 고통은 잠시뿐. 어차피 끝이라면 차라리 지금부터.
그 손 떼! 당장 떨어져!
다들 도망치세요! 저희가 지켜드릴게요! 이쪽이에요! 이쪽으로 가시면 대피소가...
싫어. 이젠 싫어. 다 싫다고!
저, 저기요. 울지들 말고 일단 대피하셔야...
소용없어. 우리 말이 안 들리나 봐.
패닉 상태로군. 쉘 쇼크 같기도 하고.
다른 시민분들도 비슷한 상태예요. 어쩌면 정신공격을 받은 걸지도 몰라요.
어쩌죠, 누나? 저희가 대피소로 옮겨다 드려요?
아니, 특경대가 오고 있는 중이야. 구조는 그쪽에 맡기고 소탕을 계속하자. 이 차원종들이 정말 꿈에서 나왔다면 그 궁수도 나와 있을지 모르니까.
추한 내 실력을 살아있는 쪽은 나.
야, 카스케이드 마크! 뒤처지지 않으려면 에이!
이기자! 고! 또 달려! 발에 불나게 달려! 어? 뛰어들기! 다다다다! 넌 폴리스! 야!
추한 모습이라도 살아있는 쪽이 나.
최고 속력으로! 단판으로 승부야! 상변경 무작정
주인님의 존엄 증명하도록 해.
슬비야, 이 화살.
그래, 꿈에서 본 그 궁수야. 역시 나올 줄 알았어.
대답해. 넌 대체 뭐지? 이 차원종들과는 무슨 관계냐? 또 무시하는 건가? 적당히 하지 않으면!
우와! 또 화살을 쏘기 시작했어요.
이게 대답인가 보네. 싸울 수밖에 없겠어.
추한 모습이라도 살아있는 쪽이
깜짝했어. 우승이 코앞이야. 이 순간
어?
자상 발에 불나게 달려! 열심히 도망치라는 이 기회 뛰어들기.
최고 속력으로!
같이 가자. 무서워하지 마. 내 손을 잡아.
싫어! 이거 나! 저리 가라고! 아, 아, 아! 안 돼! 못 피한 시민들이 너무 많아. 다시 괴물들에게 쫓기고 있어. 도우러 가야 해요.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우리를 보내줄 생각이 없군.
화살이 너무 많아. 못 뚫고 가겠어요.
대장, 다른 팀들은 가장 가까운 팀에게 지원 요청해.
무리예요. 다들 저희처럼 꼼짝도 못하고 있어요. 저 궁수, 시민들을 겨눴어요. 시민들을 공격할 셈인가 봐요.
그만, 그만둬! 어라? 왜 화살이 시민들이 아니라 저 누나의 어깨에 꽂혀 있어요. 자기가 쏜 화살에 자기가 맞은 걸까요?
아니야. 다른 누군가에게 저격당했어. 활을 쓰는 위상 능력자가 또 있는 거야.
어디서? 어느 방향에서 활을 쏜 건데?
저 빌딩 옥상인가? 엄청난 초장거리 저격이야.
헉, 궁수가 사라졌어요. 마치 연기처럼.
다른 괴물들도 마찬가지야. 같이 사라지고 있어.
어, 어쨌든 저격한 사람, 우릴 도와준 거지? 그럼 우리 편인 거겠지? 맞아요. 덕분에 시민들도 구할 수 있었잖아요.
글쎄. 하지만 그 화살, 사라진 궁수와 너무 똑같았는데.
괜찮아요, 제이씨. 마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본부에서 저격수의 신원을 보장했어요. 같은 신서울지부의 임시 클로저래요. 귀환하면 소개해주신다고 해요. 뒤는 특경대에게 맡기고 돌아가죠.
뭐가 뭔지는 몰라도 내가 이겼다!